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창립기념 주일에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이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가 세워진 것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시작을 날짜와 장소로 기억하죠. 우리도 오늘 6월 8일 교회 창립주일로 정한 것은 그 옛날 1972년 6월 12일에 우리 생명교회 첫 예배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기록된 것을 보니까 저도 그렇구나 할 뿐이죠. 이 자리에 그 시절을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특별히 우리 원로 목사님 53년 전에 그 젊은 청년의 때에 가슴 불타오르는 하나님의 뜻을 품고 교회를 세우실 때 그 마음이 어땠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나 교회의 진짜 시작은요, 물리적인 공간이나 조직의 형성 그런 게 아니겠죠. 성경은 교회의 시작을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교회의 탄생은요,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주님의 소리에서 시작합니다. 그 소리가 무엇일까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바로 이 하늘의 선언입니다. 하늘의 음성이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던 바로 그 자리에서 교회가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기억하고자 하는 우리 교회의 탄생 이야기입니다. 교회의 탄생 이야기를 하려면요, 먼저 예수님 탄생 이야기를 먼저 알고 넘어가야 됩니다. 예수님 탄생 이야기는 복음서에 나오죠. 마태복음서를 보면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된 아이가 태어납니다. 동방에서 별을 보고 찾아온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경배를 하죠. 헤롯 왕이 이 사실을 알고는 베들레헴 근방에서 갓 태어난 모든 아이들을 죽이는 학살도 이어지죠. 요셉과 마리아가 이집트로 피난을 갔다가 헤롯이 죽은 뒤에 갈릴리 나사렛으로 가서 살았습니다. 이게 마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 탄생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은 조금 평화롭습니다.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되는데 때마침 황제가 호적 등록하러 고향으로 가라 하죠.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공교롭게도 딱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는데 방이 하나도 없어서 구유에서 마구간에서 아이를 낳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낮은 곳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 소식을 목자들이 전해 듣고 와서 경배했다는 거죠. 하늘에는 찬송이 울려 퍼집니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이게 누가복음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은요, 탄생 이야기가 전혀 다른 버전으로 적혀져 있어요. 요한복음은 신학적으로, 이야기가 아니라요, 신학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의 이야기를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 말씀은 다름 아닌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다. 이분으로 인해 모든 것이 창조되었는데 이분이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사셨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육신 신학이죠. 예수님의 탄생을요, 마태와 누가는 이야기로 전합니다. 요한은 신학적으로 선언합니다. 복음서가 4개인데 하나가 빠졌죠? 하나는 바로 오늘 함께 읽은 마가복음서입니다. 마가복음은 어떻습니까? 마가복음에는요, 동정녀 이야기도 없고요, 탄생도 없고요, 족보도 없습니다. 그럴듯한 신학은 더더군다나 없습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세례를 주고 있을 때 느닷없이 그냥 예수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등장 장면에 울려 퍼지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어요. 이 예수가 누구냐? 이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구원이라는 게 뭐냐? 마가복음은 그 예수의 정체 그리고 구원의 정체를 선언하는 하늘의 음성으로 시작합니다. 그 말씀이 오늘 함께 읽은 마가복음 1장 11절 말씀이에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좋아한다. 여러분, 구원이 뭐죠? 하나님 믿고 교회당 잘 다니면 복받고 잘 되고 만사형통하고 소원 성취하고 승승장구하는 거, 그런 게 구원인가요? 아니면 죽고 나서 나중에 하늘나라 천당 가는 게 구원입니까? 아니죠. 물론 그런 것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만 그것이 구원의 본질은 아니죠. 구원의 핵심은 그게 아니에요. 진짜 구원은 뭡니까? 이겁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좋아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 말씀을 내가 듣는 거예요. 그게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공교롭게도 남자로 오셨으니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랬죠. 그러면 딸은 아닙니까? 아니죠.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구원의 진짜 정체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세상 수많은 사람들이 너 별 볼 일 없어. 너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를 무시하고 우리를 천시하고 멸시해도 그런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신다는 겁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그냥 아들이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너를 좋아한다. 개역성경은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그럽니다. 나야말로 귀한 존재고 나야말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존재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 것만 같았고 별 볼 일 없는 존재인 것만 같았는데, 이렇게 살다 죽으면 그만일 것만 같았는데, 그래서 서럽기도 하고 그래서 슬프고 그래서 괴롭고 그래서 힘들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인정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받아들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다름 아닌 나를 위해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죠. 그게 구원입니다. 복 받는 거요? 잘 되는 거요? 그건 다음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되고 하나님의 딸 되어서 살아가니까 당연스럽게 복이 뒤따라올 뿐이죠. 그 어떤 기적보다도 불멸하시는 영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부족한 한 인간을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불러주시는 그 사건, 그게 구원의 본질이죠. 예수님의 삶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 그렇게 아들 된 사람이 과연 하나님의 아들로서 어떻게 아름답게 살아갔는가 하는 증언이에요. 우리에게도 그렇게 구원받은 너희들도 이렇게 살아가라 하는 표본이죠. 모범이죠. 자신만 구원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생명을 구원하더라. 예수만 특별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그 구원의 부르심을 들었다. 이게 성육신의 진짜 의미입니다. 성육신은요, 예수님에게만 일어난 특별한 사건이 아니에요. 물론 교리적으로야 그렇습니다만 우리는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신비가 아니에요. 인간은 한정적입니다. 유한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죄로 인해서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어요. 그런데 무한하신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는 순간, 너는 내 아들이다 인정해 주시는 순간, 너의 모든 죄가 사해졌다라고 선언해 주시는 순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내가 너를 좋아한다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순간 우리 모두가 구원받은 존재가 새로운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성육신입니다. 중세의 영성가인 마이스터 에크하르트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이런 말씀을 남겼어요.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안에 아들을 낳고 계신다. 다른 말로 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고 있다. 구원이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내 안에서 태어나는 그 신비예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거듭나는 신비예요. 하나님의 말씀 곧 너는 내 아들이다 라는 그 선언이 내 내면에서, 내 존재에서 실제가 되는 그 순간, 그게 구원이죠.
그러니까 구원은요, 단순하게 복 받는 거 혹은 죄 씻음, 용서 그런 게 아니에요. 내 존재의 본질이, 나라고 하는 존재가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존재로 새롭게 정의되는 것, 그게 구원이죠. 우리 모두가 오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 들려온 소리는 하나님의 그 음성뿐만이 아니었어요. 곧이어 예수님께서 광야로 나가시는데 세상의 소리가 예수님을 둘러쌉니다. 끊임없이 괴롭힙니다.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렇게 이렇게 해봐라. 네가 진짜 사랑받는 아들이면 이렇게 해봐라. 하나님이 사랑한다면서. 우리가 흔히 예수님의 광야 시험, 광야 유혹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이 소리들의 정체는 누군가를 막 꼬드겨서 죄에 빠지게 하는 그런 유혹이 아니에요. 잘하면 칭찬받고 못하면 벌받는 그런 시험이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 다른 소리들을 말해요. 하나님의 음성 말고 다른 소리들 말입니다. 나의 내면 깊은 곳에서 솟아나오는 인간적인 소리, 그리고 세상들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세상적인 소리. 이 소리를 왜 유혹, 시험 이렇게 표현합니까? 우리가 이 소리에 이끌려서 잘못된 길로 가게 되기 때문이죠. 세상의 소리는 이렇게 말해요. 인간적인 소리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요. 넌 안 돼. 넌 부족해. 넌 실패자야. 그렇게 우리의 정체성을 왜곡해요. 가정 환경이, 성적이, 외모가, 직업이, 재력이 우리 존재를 결정한다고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더 많이 가져야 된다고, 더 높아져야 된다고, 더 인정받아야 된다고 우리를 부추겨요. 이 정도로 부족하다고, 더 노력해야 된다고 끊임없이 우리를 닥달해요. 불안하게 만들어요. 실패하면 끝장이라고 위협해요. 세상 일만 그럽니까? 아니에요. 신앙까지도 왜곡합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께 쓰임 받겠어? 그 정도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어? 그런가 하면 잘하고 있는 사람, 조금 성공한 사람에게는 교만한 마음을 불어넣습니다. 이만큼이나 잘났으니 네가 최고야. 너 이렇게 이만큼이나 잘했는데 하나님이 너만 사랑하실 거야. 아직 못하고 있는 이들을 무시하게 만듭니다. 짓밟게 만듭니다. 착취하게 만듭니다. 교만하게 만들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내 덕이라고 교만하게 만듭니다. 그뿐입니까? 분열로 인도합니다. 혐오로 인도해요. 저 사람은 틀렸어. 우리가 맞아. 내가 알고 있는 것만이 옳아. 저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저주하시는 거야. 멸망할 죄인들이야. 우리만 구원받는 사람들이야. 세상의 수많은 소리들이 내 안에서 솟아나오는 육신의 소리가 우리를 에워싸고 있어요. 예수님도 그런 소리에 가득 둘러싸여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광야의 유혹이고 광야의 시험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온 가운데, 그러나 그 하나님의 음성을 어지럽힐 더 많은 수많은 소리들이 들려왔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마침내 그런 소리들을 따라가지 않으시고 광야에서 들려주셨던, 요단강에서 들려주셨던 바로 한 음성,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좋아한다. 오직 그 음성만 붙들었다는 겁니다. 맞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지. 맞아, 하나님이 나를 좋아하시지. 하고서 하나님이 좋아하실 삶을, 아들로서의 삶을 살아갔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누구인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음성으로 들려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딸이에요. 하나님이 참 좋아하는 존재예요. 우리는 이 음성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마침 딱 우리 창립기념 주일에 성령 강림 주일이 겹쳤습니다. 성령 강림이 뭡니까? 하늘에서 성령이 내려와서 비둘기처럼 막 내려와서 혀가 꼬이고 대단한 기적을 이뤄내고 내가 막 은사를 받아가지고 환상을 보고 예언을 하고 다른 사람들이 못 해본 은사 체험하고 그런 게 성령 강림입니까? 물론 그런 은사도 있습니다만 성령 강림의 본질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 음성을 제대로 듣는 거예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오늘 우리 교회 창립 주일인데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죠. 교회는 인간들이 만든 조직도 아닙니다. 교회의 정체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소리내어 불러주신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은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이 음성을 똑똑히 듣고 이 음성에 응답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을 때 교회가 태어납니다. 53년 전에 이곳에 생명교회가 세워진 것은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야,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야 라는 그 마음에 가슴이 뜨거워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딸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어떻게 살아가면 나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나의 삶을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고민했던 사람들이 함께 모일 수밖에 없었던, 모여서 아름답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결과물이에요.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우리의 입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다시 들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온 세상 사람들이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겁니다. 당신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당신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당신도 하나님의 딸입니다. 당신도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세상의 소리에 넘어가지 마세요. 잘못된 소리에 흔들리지 마세요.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붙들어 보세요.
바로 오늘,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에게도 여전히 울리고 있습니다. 성서는 오늘 우리에게 묻습니다. 예수에게 들렸던 그 음성, 그 음성이 지금 당신의 심장에, 당신의 귀에, 마음 한복판에 들리고 있습니까? 그 음성이 들리십니까? 그 음성에 응답하십니까? 맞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지. 맞다, 내가 하나님의 딸이지. 확신하십니까? 우리 교회의 생일을 기억하며 예배드리는 이 순간, 교회가 존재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탄생 사건이 매일매일 일어나야 가능한 일입니다. 물론 이 건물이야 그대로 있겠죠. 물론 생명교회라고 하는 조직이야 없어지지 않겠죠. 그러나 이 안에 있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탄생이, 하나님의 아들의 새로운 탄생이 매일매일 일어나지 않는다면, 함께 모여있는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하라고 하는 그 음성이 울려나지 않는다면, 들려주시는 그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면, 더 이상 우리가 새롭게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태어나지 못한다면 이 교회는 죽은 교회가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우리 공동체는, 우리 교회는 지금도 하나님의 음성 위에 서 있는가? 지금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심령 한복판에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그 음성을 우리가 듣고 있는가? 교회의 탄생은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교회의 탄생은 매일매일 새롭게 일어나야만 하는 우리의 과제요, 우리의 숙제요, 우리의 의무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다시 울려 퍼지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 모두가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음성을 듣고 예수께서 사람들과 함께 아파하고 함께 먹고 함께 울며 십자가까지 걸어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음성 붙들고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우리의 삶을 한 발 한 발 걸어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 교회가 세워진 날을 기억하며 주님의 음성을 다시 듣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이 음성이 우리 내면 깊은 곳에 다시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가 이 음성 위에 서게 하시고 그 음성을 따라 당신의 교회로 세상 속의 빛과 소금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